사회적 거리두기와 철저한 방역 속에서도 코로나십구의 불씨는 여전합니다. 언제쯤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우리 의정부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 코로나십구와 열심히 싸우고 있는 의정부시의 모습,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의정부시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등의 공유재산 사용료 및 대부료를 코로나십구 재난기간 동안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인하해 지원하고 있는데요. 소상공인 등 삼백구십육 개소 대상에게 약 구억 오천만 원에 달하는 임대료 지원이 이뤄졌습니다. 앞으로도 의정부시는 코로나십구 재난 경계 단계 해제 시까지 계속적으로 임대료 인하 지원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또한 의정부시는 추가 경정 예산을 통해 기존 예산에서 약 삼천억 원 정도 증액된 예산을 확보했는데요. 투자 사업은 구월 중에 기성금을 중간 정산하고 일자리 사업, 사무보조 등을 담당하는 기간제 근로자의 임금, 그리고 정보통신 유지비도 추석 전에 지급할 예정입니다. 위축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 경기 반등 분위기 전환을 위해 의정부시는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의정부시는 이 학기 등교 개학을 앞둔 관내 각급 학교에 마스크를 추가 배부했습니다. 관내 유치원을 비롯한 초중고등학교와 특수학교 등에 약 오만 천 매의 마스크를 지원했습니다. 또한 리프레시 의정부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관내 학교에 생활방역 도우미를 배치해 등하교시 발열체크, 학교시설 방역소독 등 학교 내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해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정부시 체육회와 의정부 장애인 체육회에서는 시민들의 건강관리를 위해 가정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생활체육 온라인 강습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의정부 생활체육 지도사와 함께 답답한 몸과 마음을 풀어보는 건 어떨까요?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의정부시의 모습, 이번 주에도 함께 만나봤는데요. 시민들을 위해 여러 방면에서 힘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의정부 시민 여러분들도 코로나십구 예방수칙 준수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고요. 앞으로 이 위기를 잘 이겨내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의정부티비 김가윤입니다.